Is it just me? Or is it hot to agree With what you're trying to explain? I don't mind feather wings, no diamond rings. But that's not how you get to me, no. We could sit in the shade. Talk to late and then we'll see. We can go for walks, throw down the city park, and maybe, just maybe. 가 빠졌습니다. What the 보험사 부르고 기다리고 있어요. 나무는 신났고. 나무 일로 와. 우리 나무는 찐 신났어. <laughs> 분명히 아침 일기 예보까지만 해도 비였는데 <laughs> 폭설로 변했어요. 눈이 이렇게 많이 올수 있나? 그지나무 왠지냐? 이 캠핑장 코앞에 두고 뭐 하는 짓이야. 금방 오겠지. 배터 하늘로 와 봐. 와짱 멋있다. 아, 근데 분명히 제가 일기예보 봤을때 행성 비었거든요 근데 왜 눈이에요 갑자기? <laughs> 분명히 비었는데 가고 있다가 갖고계잖아 이제 다쳤어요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나 여기 안에다 딱 오늘은 마침 야전 침대도 갖고 왔고 안에서 난로 피고 뜨끈뜨끈하게 자면 될것 같아요. 사실 내가 고생했지 나무는 고생한 거겠죠. <laughs> 빨리 들어와. 나무 보이니까. <웃음> 나무. <웃음> 빨리 들어와. 거기서 뭐해. 빨리 와. 왜 그러고 있는 거야, 나야 응. 응. 빨리 들어와. 들어와. 춥잖아. 여기 캠핑장 사이트들 한번 구경해 보려고요. 숲속 사이트라는 데가 있어서 숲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리프트 같은 게 있어 짐 옮기는 거, 장박 텐트들이 이렇게 있고 가 가, 하고 아, 힘들어 일로와 오늘 광안도 계신 분들 아주 신나시겠다. 진짜 다들. 원래는 제가 오늘 숯을 피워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불을 불을 피운 건데. 글렀어. 이거 할 수가 없어. 너무 많이 내려 원래 숯불로 고기 구워 가지고 나무랑나눠 먹으려고 했는데. 뭐, 뭐 방법이 없네, 요 이거. 숯을못 피우네. <목소리> 이제 눈이 좀 많이 그쳤어요. 잘하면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겠는데. 불 <laughs> 먹었어 <나온 것> <laughs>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겠어. <laughs> I do no. not pretend that it doesn't matter. It's always someone that's in a way that's how it's supposed to be. If I'm unable to make you happy, then it's for the better that you will love. <목소리> 그리고 그리고 아 일어났습니다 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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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일단 일어났으니까 나무 산책부터 또해야죠 나무 산책 해 보겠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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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집에 가려고 했는데. 난 뭐가 또 산책을 해야겠다. 그래서. 그게 장히 뒤쪽에 있는 산으로 올라왔어요. 엄청 멋있어. 영상이라도 보라고. 뭘 알아봐 놔. 형. rose in a g a r d o s n e a ¡Gracias!